자, 마당여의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가운데 짐을 이렇게 내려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요쪽에 보면은 대관탈이죠. 대관탈에 보면은 남단 쪽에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당여가 있고 반대쪽에 보이는 게 마당 바위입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게 새끼 마당여고요. 여치기를 할 때는 항상 이렇게 배들이 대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대기하고 있는 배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쓰레기 항상 당부 말씀드리지만 봉지를 하나 이렇게 준비를 하셔가지고 쓰레기들은 꼭 가져갈 수 있게끔 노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직은 들물 방향으로 물이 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들물 방향으로 곱아져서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 자리 같은 경우에는 소관탈 쪽으로 보면서 낚시하기 흘리기는 좋기는 한데 물발이 지금 세지 않기 때문에 새끼 마당여 쪽으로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팅만 해놓고 좀 기다리고 있는 편이긴 한데, 자, 전체적인 마당여 자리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카메라에 담고 있습니다. 여기는 마당여입니다. 자, 마당여에서 대관탈을 바라보고 낚시하는 주요 자리입니다. 보통은 이곳 자리에서 많이들 낚시를 하시는데, 날물 같은 경우에는 남단 쪽을 통해서 날물이 흘러가게 돼 있고요. 들물 같은 경우에는 뒤에 있는 소관탈, 제가 보고 있는 방향으로 해서 소관탈로 들어가는 게 일반적인 조류예요. 자, 오늘 제가 사용하게 될 채비와 장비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항상 사용하는 장비이고요. 찌는 2-0 정도의 부력을 가지고 있는 제가 즐겨 사용하는 찌르겐 4의 찌고요. 그리고 나로도 매듭을 찌 위에 60cm 정도에 줬고, 그리고 원줄은 1.75, 그리고 목줄은 1.75 동일하게 세팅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낚싯대는 1.25 정도 상당의 낚싯대이고요. 뭐 제가 지금 추자도 이 관탈 쪽 왔다 해서 채비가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 마당여 같은 경우에는 썰물 들물이 물이 좀 강하게 받치는 구간이기 때문에 흘림 낚시를 할 거예요. 그래서 주 어종이 벵에돔을 노리고 가고, 벵에돔 노리는 사이사이에 이제 일반 돌돔, 벤치들을 잡기 위해서 채비는 동일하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오전에는 이곳 같은 경우에는 7, 8 낚시에서 오전방에 들어오고, 오후에는 구엄에 있는 서진 낚시에서 오후방에 들어오게 돼 있는데, 자, 지금 마스크는 야외이기도 하고 햇빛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기 때문에 벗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조금 양해의 말씀을 미리 먼저 말씀드릴게요. 파이팅! 같이 가자! 줘라! <laughs> 뭐고 저거, 씨. 야, 이 새끼야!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다, 그거 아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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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가라. <laughs> 그만하자, 힘들다. <laughs> 부시리 드실 분? 부시리 한 마리 하실래, 얘? <laughs> 너 오늘 운 좋은지 알아라. 입들이 다 고급이다, 야. 슈. 방금 그거 아이가? <laughs> 벵에다. 벵에다. 땡길이. <laughs> 땡길이. <laughs> 요거 뭔가요? 얼룩이네요, 얼룩이. 와, 이거 뭐고 이건 또, 씨. 짠체가 힘을 이렇게 쓰노.
덜덤덜덤.
돌돔이요, 이동. 자, 입질 옵니다. 까기 3초 전. 하나, 둘, 셋. 이거 뭐고, 이거, 씨. 오야, 야, 야, 이거. 와, 이거야, 이거 뭐고. 돌도 밑에서 무니까 힘이 좋네. 뜰채 좀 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돌돔이들 식사 시간이다.
우와, 미쳤나 이거. 얘는 조금 사이즈가 된다. 그래도 벤치 치고는
뭐?
주걱 돌아가나 보구만 쟤. 우리 애들 큰 놈은 조금 썰어줄 걸로 챙겨볼까? 요만한 사이즈는 썰만 하잖아. 왔어?
와, 그건 아니다, 씨. 진짜 그건 아니다. 야, 이만큼을 하니까 이 새끼야 돌도 그래.
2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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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호. 야, 요 정도 사이즈는 회뜰만 하다. 빵 봐라, 씨. 얼마나 주워왔나. 자, 혼자서 잡아낸 양이 요 정도입니다. 돌돔만 30에서 35 정도 되는 애들이요. 빵이 괜찮네요. 대략 한 20마리 정도 된 것 같은데, 지인분들 합치면은 한 100여 마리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는 사이즈가 딱 괜찮기 때문에 가져가셔가지고 손질해서 냉장고에 저장을 하신다 그래요. 그래서 방생하지 않고 드실 만한 사이즈들만 따로 이렇게 물칸에 보관을 해드렸습니다. 자, 요 정도가 제가 오늘 잡은 벵에돔과 그 다음에 돌돔들인데, 아직 한 3시간 정도 남아 있어요. 조금 지쳐가지고 쉬고 있는 타임입니다. 자, 이제 날물이 어느 정도 끝났고 들물이 이제 받치기 시작하면서 지금 이제 저쪽 남단 쪽으로 물이 흘러갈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돌돔을 잡았고, 지금부터는 이제 긴꼬리 벵에돔으로 한번 노려볼 예정이긴 한데요. 아직까지 만족할 만한 메이커가 나오진 않았어요. 남은 시간 한번 긴꼬리 벵에돔 메이커를 위해서 바짝 한번 쬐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이사.
왔어. 그렇지. 지금 못 잡으면 오늘 꽝이라. 와, 아이고 힘쓴 거라. 야, 박았다. 씨. 안 된다. 와, 박았어. 와, 박았어, 박았어. 좀 놔둬보자. 아, 이 앞에 뭐 있나봐.
채비 뭐야?
3-0. 떠서 먹은 거라, 근데. 밑밥만 제대로 들어가면. 달려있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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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우와, 안 올라오노.
오, 짜이가.
이봐, 이봐, 이봐. 올라왔다. 와, 뭐고, 이거.
25cm 신나더래. 야, 하이파이, 뭐야. 오, 뭐.
그렇지. 두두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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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놈이 너무 진짜. 얘는 죽을 고기라. 고기 떴어, 떴어. 몇 번을 들어갔다 나온 애네. 빵이 좋네. 야, 밑밥만 제대로 들어가면 된다. 수술 왔다. 그렇지. 오늘 김상. 바늘 좀 크게 써라. 그냥 빤다. 지금 못 잡으면 끝이에요.
어, 채비 가까이 얘기했는데.
본류 때 치면 돼. 그냥 빤대.
또 채비 뭐야?
자, 6시 철수인데 철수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서 서둘러 정리를 했습니다. 오늘은 뭐 만족할 만한 메이커가 나오진 않았는데 그래도 3자 중후반 긴꼬리랑 마리수 돌돔으로 재밌는 낚시를 했습니다. 자, 여기는 관탈에 있는 마당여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